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late하고요, lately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보는 말이죠. 자, 그래도 많이 혼란스러워서 잘못 사용하시는 분이 꽤 있어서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댓글 좀 많이 주세요. 자, 뜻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단은 late는요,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그 뜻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늦은, 늦게, 맞아요. 뭔가 제 시간에서 뭐 훨씬 더 늦게 했다는 건데요. 늦은 그럴 땐 형용사로 쓰인 거고요. 늦게일 때는 부사예요. 왜 늦은은 늦은 어떤 상태고요. 늦게는 늦게 뭘 했다, 늦게 도착했다. 이럴 경우 도착했다 동사를 꾸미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부사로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ately는요. 정말로 이거는 <laughs> 여러분 late하고 비슷하게 생겨갖고 이거의 부사형이다 이러시는데 그렇게 퉁치지 마시고요. lately는요, 늦었다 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늦었다라는 어떤 여기 뜻이 전혀 없어요. 그것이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거는 늦은 게 아니고 요제, 요사이, 요즘, 뭐 최근에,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하잖아. 나 요즘에 술 많이 안 마셔. 아, 나 요즘 좀 피곤해. 이럴 때요. 그 시간이 어떻게 돼요? 오늘만이 아니고 오늘 이전에 어떤, 어, 좀, 어, 지금과 가까운 어떤 과거 있잖아요. 한 일, 이 주 전이나 뭐 한 달 전이나 이때부터 쭉 지금까지 요 사이에 최근에는 이런 말이잖아요. 그럴 때 쓰는 말이 lately예요. 그래서 이건 자연스럽게 요즘에는 뭘 어떤다라는 동작을 꾸며서요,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예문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late는 그야말로 늦는 그런 뜻이에요. 늦었다 이런 말인데요. 어, 나 늦었다 영어로 I'm sorry, I'm late. 그렇죠. Sorry, 미안해, I'm late. 나는 비동사 뒤에 오는 거 형용사예요. I'm late. 나는 늦은 상태야. 나 늦었어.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they arrived too late. 그들은 도착을 했는데 너무 늦게 도착했어. 어디에 늦었지? For dinner. 저녁에 너무 늦게 도착을 해서 일곱 시에 저녁 먹자 그랬더니 막 아홉 시 오십 분에 도착했어요. <laughs> 자, late가요. 여기서 어떻게 해석이 돼요? 늦게가 꾸미는 말은 너무 늦게 뭘 어쨌어? Arrived. 동사를 꾸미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늦게라고 해석되면서 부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e are late for school. 우리는 학교에 늦었다. 그러면은요, 우리가 학교에 늦은 상태, 어디에 할 때는 이렇게 for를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고, 여기 늦은 상태 형용사로 쓰였네요. 자, 그런데 lately는요, 늦는 그런 느낌, 늦, 늦었다는 뜻이 전혀 없다 그랬잖아요. 그걸 조심하라고 했죠. 자, 이것의 뜻은 요즘엔, 최근 들어 이 말이에요. 요즘에 최근 들어 뭘 어떻게 한다라는 동사로 바로 가겠죠. 그래서 부사라는 건데요. 이게 요즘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어, 여기 특이하게 동사를요. have been ing, have been, 또 보세요. have been, have pp. 어, 보니까 have pp, have pp, ing 이거 다 우리 전에 수업할 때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이런 걸로 했었죠. 이런 거를 왜 lately하고 계속 같이 썼을까요? 그 말은요, 요즘이라는 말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요즘에 요사이라는 말은 뭐예요? 딱 오늘 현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과거가 묻어 있잖아요. 언제부터, 지난주부터, 뭐 지난달부터 쭉 지금까지 이렇게 쭉 어떤 시간이 연결이 돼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럴 때 쓰는 게 뭐였어요? 현재 완료였잖아요. 여러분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영상 다시 한번 돌아가서 봐주세요. 그래서 I have been feeling 이 말은 과거 언제부터 쭉 지금까지 이러해 오고 있다는데 느끼고 있었어. 피곤하다는 걸 언제? 어, 최근 들어서, 요즘 들어서. 어, 그래서 여기 lately는요, 어, 느끼고 있었다라는 어떤 동작을 꾸미는 부사이면서 최근에 그랬다 이 말이죠. 자, 보세요. I've been busy lately. 나 요즘 바빠. 영어로 그 말 딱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즘이라는 게 꼭 오늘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제 어제나 뭐 그저께 한 일주일 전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과거로 해야 돼요. 근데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과거 어느 시점, 너무 먼 과거는 아니고요. 어느 시점부터 쭉 요즘 그렇다 이 말인데요. 그래서 현재 완료 같이 쓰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I've been busy, 바빴어요. 요즘에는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볼까요? The number of dogs. 강아지들의 number, 숫자. 강아지들의 숫자가 어때요? increase가 증가하다 이 말인데 증가를 쭉 해왔어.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lately는 늦었다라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late하고 lately를 비교해 봤는데요. 여러분 이해가 잘 되셨나요? 한번 퀴즈로 확인해 볼까요? 처음에 제인은 직장에 늦었다. 영작해 보세요. Jane arrived at work. Work가 직장이에요. 직장에 도착을 했는데 예, 늦게 도착했겠죠. 그러니까 늦은 거죠. 뭐 했어요? 그렇죠. 늦는 것과 관계 있는 것은 late라고 했어요. 여기다 ly 붙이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난 요즘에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 이게 오늘만의 얘기인가요? 아니면 일주일 전만 그랬나요? 아니죠. 뭔가 어느 과거, 가까운 과거부터 쭉 지금까지 그래오고 있어. 나 요즘에는 운동 많이 하고 있어. I've worked out. 자, work out이 운동하다예요. 자, 현재 완료로 역시 표현했고 have는 I've로 줄여 쓸 수 있어요. 운동을 a lot 많이 해오고 있는데 요즘에 그래. 요즘. 요즘 어떻게 해요? 그렇죠. Late에다가 ly 해줘야 된다 그랬죠? Lately. 자, 오늘 late와 lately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특히 lately가 늦는 것과 관계없다는 거 오늘 꼭 챙겨 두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